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이번에는 유닛 팔 조동사 부분에서 B part, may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can 부분을 했었거든요. can이 할 수 있는 이름 뭐였죠? 능력을 나타낼 수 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어서 be able to 동사 원형 바꿔줄 수 있었고, 허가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라서 해도 좋아 라는 표현으로 may로 바꿔줄 수 있었고, 요청할 때 뭐 해주실래요? 뭐 해줄 수 있어? 이런 표현을 쓸 때 can을 썼고, 그게 좀 더 공손한 표현일 때는 could를 쓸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추측, 뭐뭐 일리 없어 라는 표현, 뭐뭐 일까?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게 can으로도 쓸 수 있었다. 그게 이제 주 내용이었고, 이번에 may 부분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조동사 may가 하는 역할은 허가, 마찬가지죠. can처럼 허가, 허락을 나타내는 거라서 우리가 may 대신에 can, can 대신에 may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요청할 때도 쓸 수 있는 게 may고요. 그 다음에 추측, 뭐뭐 일지도 몰라 라는 뜻으로 쓰이는 추측을 나타낼 때도 쓸 수 있는 게 may입니다. 그럼 이 may에 대해서 표 정리 먼저 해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may가 여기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may가 첫 번째로는 허가, 해도 좋다 라는 뜻으로 쓰여서 뭘로 바꿔줄 수 있다? can이랑 조동사 can이랑 바꿔줄 수 있는 형태다. 다음에 요청을 할 때도 쓸 수 있는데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으로 can 하고 could랑 바꿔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추측, 뭐뭐 일지도 몰라 라는 뜻으로 쓰이는 건데 진짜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으로 쓸 때 쓰는 표현이에요. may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약한 추측이죠. 그리고 그 추측일 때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might라는 것도 쓸 수 있는데 얘는 may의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may 과거형으로 might도 뭐뭐 일지도 몰라 라고 약한 추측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 거냐. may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들어요. 그런 거에는 뭐뭐 해선 안 된다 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 뭐뭐가 아닐지도 모른다 라는 추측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냐. 조동사를 먼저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씁니다. 모든 조동사가 있는 문장은 똑같죠. 조동사 먼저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쓰고 물음표 붙이시면 의문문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may의 과거형은 might입니다. might. 자, 그래서 might는 may의 과거일 뿐만 아니라 may보다 약한 추측을 나타낼 때도 사용한다 라고 했어요. may도 약한 추측인데 그보다 더 약할 때 뭐 써라? might를 써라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영작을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너는 도서관에서 책을 빌릴 수 있어 라는 문장입니다. 누가? 너는 이 와야 되죠. 그 다음에 빌릴 수 있어 라고 하면은 허가죠, 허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 책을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도서관에서가 네 번째로 옵니다. 자, 그러면 너는 이라고 쓰니까 you를 쓰겠죠. 그 다음에 빌릴 수 있다라는 거는 허가를 해주기 때문에 조동사 may 써도 되고요. can 써도 되죠. 둘 다 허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빌리다가 영어로 borrow죠, borrow. 그래서 may borrow, can borrow 이렇게 하면은 빌릴 수 있어 라는 허가가 되고요.
음, may borrow, can borrow의 허가가 되고요. 그 뒤에 이제 책을 이라고 했는데 책은 한 권 아니고 여러 권 빌릴 건가 봐요. 그래서 book에다 멈췄어요. S 붙여서 books라고 쓰는 거죠. 뭐 한 권이면은 a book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여러 권 빌릴 수 있다는 의미로 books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도서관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도서관으로부터 라는 의미로 전치사 from가 어울리기 때문에 from the library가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you may borrow books from the library. You can borrow books from the library. 이렇게 하면은 너는 빌릴 수 있어 책을 도서관에서 라는 표현이 되고요. 이때 borrow는 삼형식 동사죠. 뒤에 books가 목적어로 왔고 from부터 library는 장소의 부사구, 그리고 이 may가 하는 역할은 허가, 허가기 때문에 바꿀 수 있는 게 can이라는 조동사랑 바꿀 수 있다. 다음 두 번째 문장. 자, 두 번째 몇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여기도 보면 주어가 없습니다. 생략됐죠? 그럼 누가 물어보는 거죠? 내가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여쭤봐도 될까요? 같이 하셔야 됩니다. 내가 여쭤봐도 될까요? 그 다음에 뭐 몇 가지를 이라는 말이 두 번째로 와야 되는 거죠. 내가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했으니까 May I ask? Can I ask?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May I ask? Can I ask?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때 ask가 여쭈보다, 질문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몇 가지라고 했는데 그 몇 가지가 몇 가지 질문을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뒤에 some questions 라고 대답을 하면 되는 거죠. May I ask some questions? May I ask some questions? 이렇게 해서 올려 읽어주시면 되고요. 내가 여쭤봐도 되나요? 그래서 이때 ask는 삼형식 동사고 뒤에 some questions가 목적어 구로 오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뭐뭐 해도 되나요? 라는 뜻의 요청이기 때문에 May I ask? Can I ask? 이렇게 해서 may 대신에 can으로도 쓸 수 있죠. 요청을 하는 거니까. 또는 could I ask도 되겠네요. Could I ask? can의 과거형 could 써가지고 내가 물어봐도 될까요? 요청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뒤에 some questions에서 some 쓰는 이유는 얘가 요청을 하는 거는 어떤 권유의 느낌이기 때문에 any가 아니로 some을 써가지고 썼죠. 그 다음에 영작해 봅시다. 그는 회의에 늦을지도 몰라 라는 문장이에요. 누가? 그는이 처음에 옵니다. 그 다음에 늦을지도 몰라가 두 번째로 와야 되겠네요. 그 다음 회의에가 세 번째로 오는 거죠. 그는 늦을지도 몰라 회의에 이거고요. 그러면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를 씁니다. 그 다음에 늦을지도 몰라 라고 했는데 늦다가 영어로 be late for 이라는 숙어 표현이 있거든요. Be late for.
Be late for 이라는 숙어 표현이 있으면서 일지도 모른다 라고 추측을 했기 때문에 may라는 조동사랑 같이 써서 may be late for 이렇게 하면은 늦을지도 몰라 라는 뜻이 돼요. 그러면은 he may be late for 하면은 그는 늦을지도 몰라 라고 했고 회의에 라고 했는데 정해져 있는 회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붙이고 the meeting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he may be late for the meeting. 그가 늦을지도 몰라 회의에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이때는 이제 may가 추측, 뭐뭐일지도 몰라 라는 뜻이 돼서 얘는 might로도 고칠 수 있겠죠. might. 좀 더 약한 추측 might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비동사가 이 형식으로 쓰였거든요. late가 늦은이라는 형용사로 쓰이는 거고 보어로. 다음 for부터 meeting은 장소의 부사구가 되는 거죠. 다음 영작. 자, 너는 나의 새 청바지를 입어도 돼 라는 문장이네요. 누가? 너는 이 와야 되죠. 그 다음에 입어도 돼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의 새 청바지를이 세 번째로 옵니다. 너는 이라고 했으니까 you가 되겠죠. 입어도 돼 라고 했으면은 우리가 허락, 허가를 나타내기 때문에 may라는 조동사 쓰고 wear, may wear 하면은 입어도 돼 라는 뜻이 되겠네요. 다음에 may 대신에 뭐 쓸 수 있다고 그랬죠? can도 쓸 수 있죠. 허락을 나타내기 때문에 you may wear, you can wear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새 청바지라고 하기 때문에 my new jeans 이렇게 쓰면 되죠. My new jeans. 전체적으로 you may wear my new jeans 이렇게 하면은 너는 입어도 된다 나의 새 청바지를 이 되는 거고 이때 wear는 삼형식 동사죠. 뒤에 my new jeans가 목적어 구로 옵니다. 얘는 그리고 역할은 허락, 허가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다음 두 번째, 조퇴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네요. 조퇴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에 주어가 또 빠졌어요. 누가 조퇴하는 거죠? 내가 조퇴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랑 어, 조퇴해도 될까요? 라는 말을 조금 같이 일단 볼게요. 내가 조퇴해도 될까요? 이건데 이거는 May I leave work? 자, 이건 뭐냐면 조퇴하다가 무슨 말이죠? 퇴근을 빨리 하는 거예요. 퇴근을 빨리 하는 건 뭐죠? 일터에서 빨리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가다. 그래서 leave work, leave work 하면은 일터에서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일찍 이라고 해서 earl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떠나야 하는 시간보다 더 일찍 떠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조퇴하다의 뜻이에요. 이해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May I leave? May I leave? 내가 떠나도 되나요? Work. 일을 어떻게? Early. 이렇게 쓰는 게 조퇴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May I leave work early? May I leave work early? 이렇게 하면은 내가 조퇴해도 될까요? 라는 표현이고요. 이때 may I leave에서 leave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work가 목적어고 거기를 떠나는 거고 어떻게 일찍이라는 형용, 아니 그 부사가 뒤에 따라 붙은 거죠. 그리고 얘는 요청을 하는 거기 때문에 may 말고 쓸 수 있는 거 can I leave도 괜찮죠. 그 다음 너는 숲속에서 길을 잃을지도 몰라 라는 표현이에요. 누가? 너는 이 와야 되고요. 그 다음 길을 잃을지도 몰라를 같이 봅니다. 그 다음에 숲속에서가 세 번째로 오는 거죠. 너는 길을 잃을지도 몰라. 그랬으니까 너는이니까 you를 쓰고요. 그 다음에 길을 잃다가 영어로 get lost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get lost. 그러면은 길을 잃다예요. 그러면은 잃을지도 몰라 라고 추측을 하는 거기 때문에 may를 쓰죠. may get lost. 이렇게 하면은 잃을지도 몰라, 길을 잃을지도 몰라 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다음 숲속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in the forest. In the forest 하면은 숲속에서 라는 뜻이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you may get lost in the forest. 이렇게 하면은 너는 길을 잃지도 몰라 숲속에서가 되는 거고, 이때 get은 이형식 동사예요. lost 잃게 되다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lost가 과거 분사거든요. 얘 형용사. 그렇기 때문에 형식이고, in부터 forest는 장소의 부사구가 되는 거고, 얘는 뭐뭐 일지도 모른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추측이죠. 그럼 좀 더 약하게 말하고 싶다 그러면 may의 과거형 might라고 쓰면 돼요. You might get lost in the forest. 이렇게 더 쓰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그녀는 지금 집에 없을지도 몰라 라는 문장이네요. 그럼 누가? 그녀는, 그 다음에 없을지도 몰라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집에가 세 번째고 지금이 네 번째로 와야 됩니다. 그럼 그녀는 이라고 했으니까 she가 오겠죠. 그 다음 없을지도 몰라 라고 했으니까 may not be 라고 하면은 be가 있다라는 뜻이니까 not이 붙으면 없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조동사 뒤에 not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 게 규칙이기 때문에 may not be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럼 없을지도 몰라 라는 표현이 되고, 다음 집에 라고 했으니까 at home 이라고 써요. 그리고 지금이라고 했으니까 now가 맨 마지막에 오는 거죠. 전체적으로 she may not be at home now. 이렇게 하면은 그녀가 없을지도 몰라 되는 거고, 이때 비동사는 일형식입니다. 뒤에 after home 장소의 부사구, now는 자체가 부사로 쓰여가지고 문장 전체가 하는 역할은 추측이죠. 추측. 그녀가 집에 없을지도 몰라 지금 이런 걸 때는 추측이고요. 좀 더 약한 추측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might로 고치시면 되죠. She might not be at home now. 이렇게 하면은 아마 지금 집에 없을지도 모를걸 이런 느낌으로 쓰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동사 can, may 부분을 완성을 했고요. 다음은 문제 푸는 곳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